어, 언제부턴가 교회에서 재림에 대해서 얘기하면 그건 이단인 것처럼 마치 사이비들이나 하는 얘기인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는 데에 사탄이 성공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절대로 재림하지 않을 것처럼 해놔야 우리가 다 지 마음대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사탄은 예수님은 재림하시지 않을 거라고 하는 이야기를, 분위기를 우리에게 만들어주고 있는 것인데, 안타깝게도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런 잘못된 어, 주장에 편승되어서 우리조차도 재림은 재림 같은 것은 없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사는 정말 큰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림을 믿지 못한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인 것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주인 걸 믿으면서 재림을 믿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의 예언된 것과 마찬가지로 마지막 때에 있을 그리스도의 육체적인 재림을 기다리는 겁니다. 우리의, 우리의 소원은 뭐예요? 예, 우리의 소원은, 우리 대한민국 사람 국민의 소원은 통일이죠. 그리스도인의 소원은 뭘까요? 재림이에요. <coughs> 빨리 오시라는 거예요. 빨리. 빨리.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왜 빨리 예수님께서 오시기를 우리는 고대하고 있을까요? 왜 그럴까요? 그 삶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이 시스템, 이 조직, 이 모습은 우리가 살아야 할 본질이 아닌 거예요. 나그네의 삶, 힘들고 어렵고 아프고 고통스럽고 진정한 위로와 평화가 없는 이 삶 속에서 우리가 진정한 행복과 평화와 안식과 위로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삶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심으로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삶을 고대하고 고대하는 거예요. 그럽니까? 전혀 아니죠.
그게 우리 신앙이 지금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첫째로 우리가 재림을 고대하지 않는 첫 번째 이유는 뭘까요? 이 세상에 너무너무 살기가 좋아요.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처럼 얼마나 좋은 세상이에요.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 이렇게 좋은 세상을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아작낸다고? 그 뭐하러 오세요, 예수님? 그냥 우리 이렇게 살게 놔두세요. 외국에 돈 벌러 간 남편이 온다 그러니까 집에서 기다린 부인이 여보 오기는 뭐하러 오세요? 그냥 거기서 살아요. 나는 여기서 당신 없는 없이 사니까 너무너무 신나고 재밌어요. 나 이대로 살래요. 이런 거 마찬가지죠. 재림은 약속된 예언입니다. 장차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왕으로 그 백성들을 다스릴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의 말씀들이 구약 성경에 많이 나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재림 때에 완성되어질 예언의 말씀이고, 신약 성경에도 오심, 계시하심, 주님의 날, 그분의 나타나심 이런 등등으로 예수께서 재림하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칠 장 십삼 절에 보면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이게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건설하실 왕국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약속된 예언입니다. 성경에서 초림 예수께서 베들레헴 마구간에 태어날 것을 예언하셨던 것처럼 재림하실 것에 대해서도 성경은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초림이 예언이 성취된 것처럼 재림도 예언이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재림은 육체적으로 하십니다. 지금 현재의 예수님은 어디 계실까요? 네? 지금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실까요? 안 계실까요? 계시죠? 근데 보여요? 왜 안 보일까요? 예. 지금 현재의 예수님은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볼 수가 없죠. 그러나 재림을 하게 되면 그때는 육체적으로 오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다면 재림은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인 것이고, 육체적으로 재림하시기 때문에 또한 눈에 보이게 재림을 하시는데, 이 재림 사건은 모든 인류가 그 사건을 바라보게 되는 실제적인 사건이에요. 실제적인 사건. 어디에서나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이 예수님의 재림의 사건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이 재림이 신자들에게는 영광스러운 거예요. 그러나 그 어떤 사람들에게는 두렵고 당황스럽고 애곡하는 일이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백성들을 가리켜서 부정한 여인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바람난 여자, 부정한 여자로 묘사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을 하시는 모든 그 광경을 사람들이 보게 되면 그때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이죠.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이 없다 그러고 믿지 않고 핍박하고 살던 그 사람들은 이제는 슬피 울며 이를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이미 때는 늦었다는 것이죠. 어떤 분이 그렇게 설교를 하시는 걸 들어봤어요. 지옥이 없다고 그랬는데 지옥이 없다고 없다고 우기고 살다가 죽었는데 아 진짜 있더라 그러면 어쩔 거냐는 거예요. 그리고 차라리 지옥이 있다고 믿고 죽었는데 없으면 그게 다행이지. 예? 그잖아요. 손해볼 거 없잖아. 있다고 믿고 갔는데 보니까 없어. 그럼 뭐 손해볼 거 없지. 근데 없다고 믿고 갔는데 가보니까 있어. 그럼 어쩔 거예요?
잘 안 믿어지시는 분들 그렇게 해보세요. 아, 그래도 혹시 있을지 모르니, 응? 있을지 모르니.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우리가 아이들한테 뭔가를 막 설명하고 약속하고 그러면 아이들이 안 믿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 상황에 딱 벌어지면 어떻게 해요? 그때는 안 믿은 걸 후회해 보지만 이미 때가 늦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갑자기 재림을 한다는 거예요. 갑자기. 무슨 뭐 티비가 아, 예수님께서 다음 주 오십니다. 그래서 지금 하늘에서 구름에 타셨습니다. 예, 뭐 내려오고 계십니다. 생중계 하는 게 아니고 갑자기. 그래서 노아 방주 때와 마찬가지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죠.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놀고 일하고 돈 벌고 죄짓고 타락하고 아무 목적 없이 날마다 살아가는데 그 어느 날 갑자기 번개가 번쩍 하듯이 순식간에 재림이 이루어진다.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안 그럴 것 같다고요? 안 그럴 것 같다고 생각했다가 그러면 어떡하려고? 순식간에. 여러분, 뭐 며칠 전에 익산에서 뭐 삼 점 구 도인가 지진이 일어났다고 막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 티비나 이런 뉴스를 통해서 세계를 보십시오. 순식간에 지진이 나고 쓰나미가 오고 뭐 산사태가 나서 묻혀버리고, 그건 순식간이잖아요. 순식간. 예측할 수가 없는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 그때에 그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갑자기 재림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근데 그때는 예수님이 그때 다시 오실 때는 처음 오셨을 때와 다르다는 거예요. 처음에 예수님의 오심은 초라함으로 오시죠. 초라함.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초, 처음에 이천 년 전에 오셨을 때는 만왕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고 뭘로 오세요? 죄인의 모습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와 똑같이 초라한 모습으로 오시는 겁니다. 초라한 모습.
어저께 제가 밴드에 올린 글을 여러분 한번 읽어보셨습니까? 여러분 스님에게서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배워본 적 있습니까? 아니. 목사님들한테서, 목사님들한테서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믿는 것이 바른 신앙인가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교회가 기독교냐? 여러분 이해가 잘 안 되죠? 교회가 기독교냐? 그러면 교회 다니면 다 기독교인이냐? 어때요, 여러분? 우리가 속고 살아가는 것이 그거예요. 내가 교회 다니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을 말합니까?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처럼 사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 그래요. 우리나라 말로 기독교인은 예수님처럼 사는 사람이어야 기독교인이에요. 그럼 예수님처럼 사는 삶이 뭐예요? 삶이 어떻게 하는 것이 예수님처럼 사는 겁니까? 수도 없이 말씀해 드렸죠. 어떻게 사는 것이 예수님처럼 사는 거예요? 예? 섬기며. 참 쉽죠? 예? 겁나게 쉬워요. 예수께서 한 번도 이 땅에 오셔서 나는 억울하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그 모함, 차가 식탐이 있다. 어? 그 오직 먹는 걸 빠치면 죄인들하고 새들 다 모아놓고 맨날 처먹냐. 뭐 그런 말부터 해서 강도다, 뭐 뭐다, 나쁜 놈이다, 뭐, 뭐 마귀 새끼다, 바알세불이다, 오만 모함을 다 들었지만 예수님이 한 번도 억울하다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명예훼손죄로 고발하지 않았어요. 그 예수를 믿고 그 예수를 가르친다 하는 도대체 많은 그 목사와 장로놈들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명예훼손 고발이 많냐 이 말이에요. 집간 놈들이 지킬 명예가 할 게 얼마나 많다고.
아무 죄 없이 십자가에서 그 조롱을 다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옷을 벗기우고 죽었지만 그분은 뭐라고 했어요? 억울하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분을 우리가 구주라고 선생이라고 믿고 따라다니는 우리의 삶은, 근데 왜 그렇게 억울한 게 많냐는 거예요. 왜 그렇게 억울한 게 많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 맞습니까? 저는 요즘 제 삶을 좀 많이 돌아봅니다. 이제 정말 이제 움직이지 않는 제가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군산에서. 우연히 들은 이야기인데 어느 기업에서 땅을 파갖고 흙이 나와서 그거를 새만금에다 묻으려고 하다가 나 이거 남대진인가 알면 작살나는데 그만두자 그만둬 그랬대요. 제가 우리 윤 권사님이 엊그제 그러셨어요, 저한테. 목사님 겁나지 않으세요? 겁나죠? 국정원에서도 관리하고 경찰에서도 관리하고 관리를 하는데 왜 저도 저가 왜 겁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용기는, 진정한 용기는 두렵지 않기 때문에 행동하는 게 아니고 두렵지만 행동하는 것이 용기입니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죽은 거라. 그게 예수님 말씀이에요. 자, 보십시오. 요즘에 페이스북이나 뭐 트위터나 이런 트위터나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누가 거기 막 분개하고 울분을 토하고 그러면 하는 일이 뭐야? 좋아요. 이걸로 끝난 거예요. 이걸로. 이걸로 내 할 일은 다 끝난 거예요. 좋아요. 밖으로 뛰어나갈 필요가 없어요. 페이스북에 좋아요가 누르면 내 할 일 다 한 거니까. 나는 그래서 정의로운 사람. 그 한 가지로 내가 정의로운 사람이라고 믿고 살아갑니다.
세상에 잘못되어졌다고 모두가 다 분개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정작 누가 잘못된 것을 잘못되었다고 말합니까? 그것을 말을 해야 할 교회가 거기에 붙어 있는데 어떻게 대형교회 목사라는 사람들이 이제 세월호 좀, 세월호 좀 이제 그만 지긋지긋하니까 잊어버리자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지 새끼가 죽었으면, 지 손자가 죽었으면 잊자고 그러겠습니까? 언제부턴가 세월호 이, 이 배를 타고 다니면 무슨 빨갱이인 줄 알아요? 빨갱이. 도대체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냐 이 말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재림 같은 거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는 겁니다. 억울해도, 억울함을 당해도, 억울함을 당하고 모함을 당해도 좋다. 예수님은 아신다. 왜? 그 양반 오실 거니까 그때까지만 참고 기다리자. 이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담보가 되는 거예요. 교회에 가면 수면, 뭐 수만 명이 모이는 교회도 있고 뭐 수십만이 모이는 교회도 있고 있지요. 오직 여기서 하는 소리는 뭡니까? 복 받아야지, 잘 살아야지, 떵떵거리며 살아야지. 과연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있을까요? 착하게 산다? 바르게 산다? 그, 그걸로 설명할 수 없는. 우리가 초림 예수, 초라하게 오신 그 예수를 우리는 결코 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려고 오신 거예요. 죽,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려고 오신 거예요. 그분이 무슨 채찍 맞을 일을 채찍을 맞습니까? 저는 어제 그 스님의 글을 읽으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고문하는 그 경관들도 얘기하는 거 보니까 한 가정의 아이들의 아빠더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슨 그냥 자기들은 거기 끌려온 사람 물을 먹여서 정이 지지고 고문하고 하는 게 그냥 먹고 살기 위한 일일 뿐이지, 양심이 가책이 느낀 것도 아니고, 뭐 일거리 들어왔네? 자, 전기를 지져보자. 예. 일거리 들어왔네? 그 일이요. 왜 그렇게 해서 월급 타서 애들 먹고 살려니까. 그들을 위해서 오히려 그들이 하는 짓이 무엇인가를 알지 못한다고 하시는 예수님의 그 말씀, 그게 참 깊이 와 닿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초라하게 오신 예수님이지만 재림은 승리자로서 만왕의 왕으로서 오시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보고 그 스스로 그 발 아래 엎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그때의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자, 재림은 역사의 최종적인 사건입니다. 말하자면 재림이 이루어지면 인류의 역사는 끝나는 거죠. 지나가는 거, 옛것은, 옛것은 다 지나가는 겁니다. 재림으로 인해서 인류의 역사는 종말을 고하고 모든 악의 세력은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새로운 세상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동거하는 세상으로 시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 청소를 왜 합니까? 깨끗해지려고 청소하는 거죠. 집 청소를. 그리고 새로운 가구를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헌 가구를 버리고 새 가구를 들여놔야 새로워지죠. 근데 큰 가구가 버리기 아까워서 그것도 놔두고 새 가구도 갖다 입혀 놔두면 이거 사온 의미가 없죠. 세상의 종말이 와야 하는 이유는 바로 그거예요. 세상의 종말이 오는 이유는 새로운 세상을 새로운 세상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세상에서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악한 세상은 이제 사라지게 되는 거죠. 새 하늘과 새 땅이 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서 쭉 보시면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죽음도 모든 악도 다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 우리가 우리는 그 날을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기 들어가서 사니까 행복한 사람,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이야. 이, 이 나쁜, 이 안 믿는 것들아, 그게 아니고. 오늘 주 칼럼에 제가 썼듯이 그날까지, 예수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존재해야 하는 이유는 세상을 위해서 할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가만히 너희들끼리 잘 먹고 잘 살고 있다가 그때 두둥실둥실 휴거한다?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 순간까지 고난의 길을 가야 되고 십자가의 길을 가야 되고 좁은 길을 가야 되고 섬김의 길을 가야 되고 나눔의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이 삶을 살지 않고 재림의 영광만을 맛보려 한다면 이거는 정말 예수님이 생각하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고난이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십자가 없는 면류관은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짊어져 주신 각자의 분량에 맞는 십자가를 나는 지금 지고 다시 오실 주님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느냐. 그것이 내가 그리스도인이냐 아니냐의 여부를 가리는 기준이 되는 거예요. 내가 금식기도를 얼마 했더니 무엇을 받았다 이게 아니고요. 일천번제를 했더니 뭘 받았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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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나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 그분 때문에 억울하지만 묵묵히 섬기며 좁은 길을 기쁘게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억울해서 분해서 날마다 얼굴 색깔이 칠면조 새끼처럼 풀어졌다 펴졌다 빨개졌다 팔팔 뛰다가 어? 그렇게 사는 것은 기독교인이야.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재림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과연 재림을 믿기나 하십니까? 마치 오늘이 그날인 것처럼, 오늘이 그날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인 것처럼 우리는 늘 준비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교회도 내 개인의 신앙도 제대로 관리할 수가 없습니다. 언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얼마나 우리 아버지가 무서웠는지, 하여간 아버지가 오실 때 된다 그러면 모든 집안을 다 다니면서 치우고 정리하고 정돈하고, 그러면서 가슴이 톡톡톡톡톡톡 하고 있어야 돼요. 왜? 아버지가 언제 올지 몰라. 언제 이놈 새끼 그렇게 모르니까 툭툭툭툭툭. 아버지가 식사를 하시면 밥을 다 먹고 때리려나? 상을 내놓고 때리려나? 왜 안 때리지? 왜 빨리 트집을 안 잡지? 빨리 트집 잡아서 한 대 얼른 맞고 그냥 가서 쉬는 게 편한데 왜 안, 안 그러지? 긴장하고 살아야 돼요. 지금 예수님이 오신다면 과연 여러분이 당당하게 예수님 앞에 나설 수 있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